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오늘은 저기 문짝 밑에 불이 안 들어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 밑에 이 빨간 부분이 반사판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에 불이 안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이게 정확한 명칭이 도어 커티쉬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반사판인데 밤에 차 문을 이렇게 닫혀져 있다가 이렇게 열면은 뒷차가 쏜 헤드라이트에 이게 반사가 돼가지고 뒷차가 앞차 문이 열렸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좋은 차는 여기에 이렇게 LED 불빛이 나오거든요. 근데 준중형이나 뭐 대부분의 차는 이게 아무것도 안 들어와가지고 이거를 바보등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LED를 달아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인터넷에 저기 모양에 맞는 LED를 팔더라고요. 요걸 이렇게 사놨습니다. 좌우 한쪽씩 해가지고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가닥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배선 연결하고 반사판 안쪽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이제 문을 열면 저기 빨간색 부분에서 불이 들어올 겁니다. 일단은 주차장으로 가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laughs> 저 너무 추운데? 일기예보에서 영상으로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지금 밖으로 나왔거든요? 그런데 아니네, 영하야. <laughs> 오, 안되겠다. 지하주차장 가서 다시 키겠습니다. <laughs> 도착했습니다. <laughs> 괜히 인트로 찍는다고 막 카메라 옮기고 그랬는데 이거. <laughs> 일단은 공구함을 꺼내고 문짝을 뜯어볼게요.
I don't like you, but I love you. I don't want you, but I need you. I leave you. I don't like you, but I love you. I don't want you, but I need you. I leave you.
문제가 생겼어. <laughs> 여기가 이게 문 쪽에 이렇게 고정되는 키 같은데 여기 이렇게 또 부러져 버렸습니다. 이 떨굴 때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부러졌나 봐요. <laughs> 이것도 또 사야 되겠네.
Think abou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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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Think abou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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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Get on with it. Come on, get on with it. Come on, get on with it. Come on, get on with it. It's what I say.
됐어. <laughs> 문짝을 뜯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빨간색 반사판 이거를 뜯고 이 안에다가 LED를 붙일 건데 그 LED에 전선이 달려 있잖아요. 근데 뒤에 이렇게 전선이 나올 만한 자리가 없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드릴로 뚫어가지고 전선이 나올 자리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기 어디다가 배선을 찾아가지고 연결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LED부터 붙여볼게요.
I don't like you, but I love you.
I don't want you, but I need you. I cannot leave you.
뺐습니다. 이렇게 껍질이 벗겨졌어요. 이제 여기 있던 자리를 보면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 반사판만 이렇게 달려있는 상태였죠. 이제 여기다가 이 LED를 이렇게 달아줄 건데 이게 모양이 여기에 딱 맞습니다. 이렇게 딱 맞죠? 이렇게 이제 양면 테이프로 붙이면 되고, 여기 뒤에 이 배선이 통과할 자리만 뚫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표시를 해두고 딱 맞습니다. <laughs> 이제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생각해보니까 요 글루건이 있잖아요. <laughs> 양면 테이프 말고 요걸로 싸가지고 붙여보겠습니다. 좋아 좋아, 짱짱하게 붙였습니다. 이 뒤에도 이제 구멍 뚫은 데도 글루건으로 막고, 잠깐만, 뭐야 뭐야, 오! <laughs> 문제가 생겼어. <laughs> 이 한 가닥이 끊어졌습니다. 어떡하지? 다시 떼야지 뭐. 글루건으로 튼튼하게 고정을 시켜놨는데 이거. 아, 이게 여기서 아예 이렇게 끊어져 버렸다. 이 납땜되어 있는 이 부분이 떨어져 버렸어요. 인두기로 다시 납땜을 하고 다시 붙여볼게요. <laughs> 됐어 됐어. 이제 또 다시 붙여볼게요.
됐어 됐어. 이제 빨간색을 다시 끼고 좋아. 이제 이렇게 여기에 LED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선 작업을 해줄 건데, 이 선이 달려있는 부분은 이 떼어낸 문짝 부분이고, 전원이 오는 쪽은 저기 달려있는 배선 중에서 끌어올 겁니다. 접지랑 전원선 한 가닥씩을 여기다가 이어줘야 되는데, 이 선을 만약에 저기 문짝이랑 다이렉트로 바로 이어버리면 이거를 또 탈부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제 커넥터를 사놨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이렇게 이어줄 겁니다. 이쪽부터 먼저 연결을 해볼게요.
Yes, I'ma love you like you love Johnny Cash.
I'll be your gangster, I'll be your man in black.
I know what I'm doing, yeah, don't need a map.
I got the juice to throw your train off the track. Honey, do whatever you want, I'll be watching.
Get a little too close, now we're touching. No, I'm not fronting, I'm just stating a fact.
I'll rock your world, I'll knock you flat on your back.
When I'm good, I'm really good boy. When I'm bad, I'm better.
Oh, when I'm good, I'm really good girl. When I'm bad, I'm better.
됐어 됐어. 이쪽은 다 됐습니다. 이제 이 반대쪽에서 전원을 공급해줄 커넥터를 이쪽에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문이 열릴 때만 작동이 돼야 되니까 문이 닫혀 있는데도 켜져 있으면 안 되니까 그 도어 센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정지로
You be my Bonnie, baby, I'll be your Clyde.
Hit the ignition and I'll give you a ride.
Swing of your hips has got me fit to be tied.
I'm shaking tail and taking names on the side. Honey, do whatever you want, I'll be watching.
Get a little too close, now we're touching. No, I'm not fronting, I'm just stating a fact.
오, 일단 그런 거 같은 거는 찾았는데 예상대로 일단은 전원은 들어오는데요. 문을 닫았을 때 꺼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차체에 여기 이렇게 검정색으로 누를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 이걸 누르면 문이 닫히는 거예요. 저거를 누르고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전류가 흐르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누르면 스위치를 안 되는데? <laughs> 안 돼. 이게 생각했던 그 배선이 아니라는 건데, 그러면 어떡하지? <laughs> 그러면 제가 이거 배선들을 하나씩 까가지고 하나씩 테스트를 해보고 이게 문이 닫혔을 때 꺼지는 게 있나 이렇게 찾아갖고 그러고 다시 오겠습니다. 왠지 조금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얼른 후딱 해볼게요.
찾았어! <laughs> 찾기는 찾았는데 생각보다 일이 복잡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쪽 어딘가에 이쪽에 커넥터가 이렇게 도어 센서가 접지가 있을 줄 알고 여기다가 다 찍어봤는데 여기서는 아무리 찍어도 안 되고, 결국에는 여기 아까 보여드린 요 스위치 있잖아요. 제가 지금 요거 스위치를 이렇게 빼놨는데 여기에 이렇게 갈색 선이 있는데 여기 요 갈색 선 여기다가 접지를 연결하니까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전류가 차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검정색 마이너스를 꽂고 이렇게 꽂고 이 플러스를 아까 여기 찾아놨던 전원선에 연결을 하면 지금 이렇게 전류가 흐르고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저 검정색 스위치를 누르면 호! 이거 봐! 이거 봐! 전류가 안 통합니다. 놓으면 전류가 들어오고. 찾았어! <laughs> 찾기는 찾았는데 이거 지금 제가 여기 B필러를 조금 뜯어놨는데 여기를 뜯어갖고 저기 사이에 보이는 여기로 들어가는 게 아까 그 갈색 선입니다. 여기서 접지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둘둘둘둘둘 가가지고 그때 저번에 BSD 달 때 뽑았었던 요거 커넥터 요거를 뽑아서 양옆에다 또 선 연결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연결을 해줘야 저게 문을 열 때만 들어오게 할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저는 진짜 되게 좀 간단하게 생각했는데 <laughs> 약간 쉬어가는 느낌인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배선 작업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플러스는 찾았으니까 플러스 먼저 연결을 하고, 그리고 또 선 하나를 이어가지고 저기 접지까지 여기 스위치까지 뽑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I'm a renegade and I'm feeling fine. Cutting loose this heart of mine. I'm the real thing, take me on tonight. I'm gonna swing under all these lights, so I felt the pressure rushing in. Can I like it diamond sparkling? I got that rebel blood in my veins. You can try, but I won't ever be dead. Oh, I own it and I can own it. I'm the only me and that's how I want it. Let the clouds talk, talk, talk and try to doubt it. 'Cause I'm a real hot shot and I ain't mad about it. No, I ain't mad about it. No, I ain't mad about it. And I ain't mad about it. No, I ain't mad about it. I don't explain myself to no one. I ain't got time and it don't sound fun. They gon' stand back and work for a while. 'Cause I don't care, gonna wink and smile. Oh, I own it and I can own it. I'm the only me and that's how I want it. Let the clouds talk, talk, talk and try to doubt it. 'Cause I'm a real hot shot and I ain't mad about it. No, I ain't mad about it. No, I ain't mad about it. No, I ain't mad about it. My voice not an echo, no replacement for who you know. To tell you the truth, I never really fit in, but that's cool. I ain't mad about it. I own it and I can own it. I'm the only me, and that's how I want it. Let the clouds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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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ry to doubt it. 'Cause I'm a real hot shot, and I ain't mad about it. And I ain't mad about it. And I ain't mad about it. No, I ain't mad about it. And I ain't mad about it. And I ain't mad about it. And I ain't mad about it. No, I ain't mad about it.
됐어. 일단은 이게 선을 먼저 문 바깥에서 여기 문 안쪽으로 한번 뽑아 놓은 상태고요. 이 커넥터에 맞는 핀을 찾아가지고 이 중에 빈자리에다가 꽂고 이거랑 배선을 이어준 다음에 여기 반대쪽에도 요거랑 똑같은 커넥터가 하나 더 꼽혀 있습니다. 거기도 또 핀을 꽂아가지고 거기서 배선을 연장해서 이렇게 두두두 가갖고 저기 스위치까지 연장을 하는 걸로 그래. <laughs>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거 핀을 저번에 후측방 감지기 할 때 저거를 사놨었던 것 같아요. 저거를 가지고 와서 문제가 생겼어. <laughs> 아니 이게 암 커넥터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양쪽에다가 다 연결하려면 암수 커넥터가 같이 있어야 되는데 암 커넥터밖에 없어요. 어떡하지 그러면? 일단 바깥에부터 마무리를 하고 이거를 문을 조립을 하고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있는 거부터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Got $1 million smile every Saturday, looking like a debutante in California. Tell the world to hold on, 'cause I'm on my way. We'll be shaking, baking till the break of dawn. A candlelit soiree underneath the stars, and the boys are gonna hang with the fancy cars. Everybody's on stage, 'cause we're living large. Get ready, baby, till the final song. Turn up the music, baby. Ooh, ooh. We about to lose it, make the news, news. Walking to the party, always looking foxy. There's a lot of shaking going on. Things are getting saucy, living so glossy. There's a lot of shaking going on. Tell me, tell me, tell me, do you feel it? Show me, show me, show me that you mean it. Walking to the party, always looking foxy. There's a lot of shaking going on. Welcome to the posh life in the Palisades.
다 했습니다. 요 커넥터에 마이너스 플러스를 둘 다 저기까지 연결을 해놨으니까 이따가 저기 안쪽에서 마이너스만 연결을 해주면 돼요. 문짝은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If you need to change your pace from your day to day, bring your posse posse over here tonight. And if it's getting too hot, we're gonna keep it cool. Heard a bottle just pop over by the pool. When you hear the bass drop, you know the golden rule. It's your chance to dance, you better get it right. Turn up the music, Ooh, ooh.
됐어, 다 조립했습니다. 저게 부러져가지고 조금 불안했는데 어거지로 일단 맞춰놨어요. <laughs> 뭔가 지금 되게 오래 했거든요? <laughs> 지금 한 8시간째 했는데 이거 문 한 짝 이거 하고 이거 뭐가 이렇게 막 성과가 없네. 일단은 저기 안쪽에 핀을 연결을 해야 되니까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간 김에 밥도 먹고 그러고 다시 올게요. 이상하다. <laughs> 집에도 없어요. 아니 이게 지금 분명히 제가 안 그래도 이상해가지고 집에 가서 찾아봤는데 제가 그 BSD 3탄 할 때
이거는 배선도 보니까 AMP025 사이즈의 핀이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요거 이 AMP025 사이즈의 핀 요거를 제가 지금 꽂아야 되는 건데 <laughs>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분명히 저거를 막 그때 핀을 빼놓고 이렇게 이 봉지째로 놔뒀던 것 같은데 없어. <laughs> 그러면 <laughs> 아니 참 제가 생각해도 어처구니가 없지만 다음 주에 제가 부품을 사가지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사실은 저는 그동안 막 되게 큰 작업들을 했으니까 오토 에어컨을 되게 힘들게 했으니까 오늘은 약간 쉬어가자는 의미로 이렇게 좀 가벼운 거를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오늘 되게 일찍 끝날 줄 알았어요. 일찍 끝나고 조금 쉬어야지 했는데 지금 9시 반입니다. <laughs> 일단은 생각보다 그렇게 간단한 작업도 아니었고 이게 그 편집을 했지만은 좀 이렇게 부분 부분 되게 오래 걸렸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2탄까지 가는 건 조금 아니라고 생각해갖고 어떻게든 끝내려고 했는데 이 참 핀이 없어가지고 제가 다음 주까지 사놓고 다음 주에는 저 동승석도 다 마무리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요거 조립들을 좀 하고 <laughs> 그러고 돌아가 볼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뵈어요.
Walking to the party, always looking foxy. There's a lot of shaking going on. Things are getting saucy, living so glossy.
여러분 요거를 발견했습니다. <laughs> 이게 그 이렇게 리모컨으로 윈도우 그 이렇게 창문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저번에 그 문제가 생겨서 아이링 만들어주신 팀장님이 그 구독자님이 이거를 주고 가셨었거든요. 나중에 달아봐야지 그러고 나서 어디다가 두고서 <laughs> 사실 깜빡하고 있었는데 발견했습니다. 다음 주에 요것도 한번 같이 작업을 해볼게요. 요거를 달면은 전좌석 auto up down이 된다고 합니다. 리모컨으로도 막 작동이 되고.